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하깅주입니다. 제가 오늘 어떤 것을 해볼 거냐면 아키네이터를 해볼 겁니다. 아키네이터. 아키네이터. 엄청. 제가 먼저 뭘 생각했냐면 어벤져스를 생각했거든요. 거기에서 아이언맨 찾아보겠습니다. 네. 음악과 관련이 아니요. 유튜버 아니요. 당신, 당신이 생각하는 한국인인가요? 아니요. 일본 애니메이션 아니요. 실존 인물? 예. 스포츠 아니요. 고인? 아니요. 영화 관련 예. 어벤져스 예. 요가 관련 어. 네, 네 글자 아니요? 아이언맨. 아, 맞네, 네 글자. 예. 레이저였습니까? 예. 역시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 오케이, 아이언맨. 오케이, 아이언맨. 역시 이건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맞춰보, 이제 캡틴 아메리카. 아니요. 예. 가면은, 가면이라 해야 되나? 예. 로가 아니요. 거미와 아니요. 방배 예. 방배 예. 당연히 캡틴 아메리카지. 응. 캡틴 아메리카. 이번에는 워머신. 워머신. 까만 아이언맨 있죠? 그걸 찾아볼게요. 예. 빨간색 아니요? 두 글자. 워머신 아니요? 세 글자죠. 예. 대표에서 보라, 보라색 아닙니다. 비행기, 비행을 할 수 있습니까? 예. 흑인 아니요? 로봇? 예. 나쁜 캐릭터 아니요? 아벤져스, 아이언맨 시지, 예. 아니요? 아니, 잠깐만.
전체적으로 검정색? 예. 한국인? 예. 아니, 아니요. 인간? 예. 여성 아니요. 일본 애니메이션? 아니요. 다리가 불편 아니요. 영화 관련? 예. 캐릭터는 군인? 아니요. 까만색? 예. 아니요. 방패? 아니요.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남자? 예. 고인 아니요. 빨간 옷 아니요. 초록색 아니요. 어, 역시 워머신. Yes. 윈터 솔저. 윈터 솔저. 한쪽 발이 철이 되어 있는 윈터 솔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아니요. 글자 아니요. 네 글자죠. 어벤져스에 나왔습니까? 아니요. 영화 관련 예. 해리포터에 아니요. 알키터에 마블성 아니요. 스파이더맨 아니요. 흑인 아니요. 나온 캐릭터 아니요. 당신, 당신이 생각하는 멤버 아니요. 아니요. 신 또는 여신 아니요. 예. 아, 날 수는 없어, 날 수. 실존 인물. 남성 예. 영국? 일곱 글자 아니요. 미국 사람? 예. 어, 뭐지 그거. 이름이 여섯 글자? 아니요. 네 글자? 예. 자녀가 있습니까? 뭐야? 아, 뭐야. 모르겠습니다. 말이 이렇습, 예. 기억을 잃었습니까? 윈터 솔저! Yes. 캡틴 아메리카에 나왔죠. 와, 진짜. 아키네이터네요, 진짜. 와.
아키네이터가 이렇게 잘 맞춘다고요? 대단합니다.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아키네이, 아키네이터의 어려운 질문을 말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다음에 봐요.